거실 폭이 5m가 넘고요. 층고는 2.65m가 넘습니다. 주방에 옵션 하나도 안 빼고 다 드리는 현장. 신축 빌라 중에 이런 방 보셨어요? 안방 앞에 이렇게 커다란 앞테라스가 있고요. 넓은 방, 그리고 각 방마다 모두 드레스룸이 있어요. 붙박이장이나 드레스룸 모두 4룸에 드립니다. 구독자님들, 이 대단지는요, 세대별로 한 대씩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렇게 자주식으로 노상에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동마다 이렇게 필로티 밑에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세대별로 한 대 또는 어떤 동은요 1.5대 정도 여유 있게 주차하실 수 있어요.
1년에 1200개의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구독자님들 저 반갑죠? <laughs> 오전에 만나뵈서 참 반가운데요. 오늘 오전 촬영을 하는 이 집은요, 정말 특별한 집이라서 제가 촬영을 이렇게 듬뿍듬뿍 나왔습니다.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저희 하마TV 구독자분께서 분양받으신 세대 위층인데요. 이 세대 위층이 정말 입주금이 너무 꿀이라서 촬영을 나오게 되었어요. 4억대가 넘어가는 포룸이면서 43평형에 가까운 이 단지에서 가장 넓은 타입인데요. 입주금이 1,600만 원입니다. 기억해 주세요. 생애 최초 기준이에요. 전실 한번 보실게요. 전실은 워낙 잘 만들어 놨어요. 양쪽으로 신발장 모두 넣어놨고요. 이렇게 거울장 넣어놓은 거 깨알같이 잘 해놨죠? 삼연동 중문 넣어놨고, 이 실내는요, 바로 바닥은 포세린으로 들어갑니다. 방에는요, 고급스러운 우드 강마루를 설치했고요. 일괄소등 편하라고 입구 쪽에 넣어놨어요. 벽을 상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한쪽에는 우드톤, 한쪽에는요 아이보리톤 무늬목 시공을 맞춰놓은 상태고요. 층고의 높이가 꽤 높은데요. 2m 65cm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른 빌라에 비해서는 15cm 정도 더 높여놓은 집이에요. 입구 쪽부터 방들이 이어지는데요. 제가 4번 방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현장의 규격 사이즈는요, 자막 봐주세요. 방 크기 괜찮아요. 이 집의 컨셉 자체가 방 4개 모두에다가 붙박이장을 함께 다 넣어놓는 구조라서요. 나머지 가구를 넣어놔서 성인분들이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가가 중요한 주안점이에요. 그렇게 설계한 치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방이 무척 커요. 보여드릴게요. 괜찮죠?
여기 드레스룸까지 다 있네요.
뿜뿜. 4번 방에서 가로질러서 3번 방, 맞은편 방으로 왔는데요. 역시 바닥 우드톤으로 되어 있는 거 맞습니다. 세 칸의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진짜 편안하게 이사 오실 때 가구로 뭐가 필요하지? 소파랑 침대 그 정도만 갖고 이사 오시면 돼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요, 살아보시면 압니다. 왜 이렇게 샤워 부스를 칭찬하는지. 물이 들어가고 나가고 나중에 청소하시고 이렇게 하실 때 이게 참 편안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요. 나머지는 그냥 깔끔한 욕실의 기본 구성이에요. 대출이 가장 많이 나오는 호실의 집이다 보니까 제가 진짜 실매물 위주로 촬영을 하고 있어서 오늘 안타깝게도 이렇게 자재들이 좀 쌓여있는 방 가운데 있어요. 이제 이 방 2번 방이고요. 똑같이 붙박이장 같이 들어갑니다. 거실폭 제가 서 있는 것만 봐도 어마어마하다는 거 느껴지시죠? 5m 훨씬 넘는 거니까 대략 치수 봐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우물형 천장하고, 그리고 이렇게 조명들도 포인트를 많이 두었잖아요.
은근히 이렇게 LED 조명 봤을 때 촌스러운 거 있어요. 근데 이 조명이요, 그냥 일반 LED랑 그리고 약간 빛나는 LED를 넣어놔서 돈이 꽤 많이 들었을 것 같은 그런 조명이에요. 딱 봐도 촌스럽지가 않습니다. 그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뒷부분은요, 소파월 어느 쪽으로 쓰셔도 상관없어요. 소파, TV월 바꿔서 쓰셔도 되기 때문에 다른 소재로 해놨어요. 하나는 포세린, 하나는 우드톤으로 해놨어요. 거실 진짜 크다. 주방은요, 이렇게 도장 제품 처리해 놓은 게 참 좋더라고요. 열어두면은요, 아주 깊이가 깊지는 않은 장이다 할지라도요, 뭐 여러 가지 전시품들 있잖아요. 주방에서 예쁘게 그릇 같은 것들 장식하실 때 하부, 상부 모두 깊은 수납 가능하고요. 여기 냉장고 옵션 하나도 뺀 게 없어요. 열어볼까요? 살짝쿵 브랜드가 LG로 들어갑니다. 느껴지시죠? LG. 그리고 상부장도 모두 달려있고요. 다 도장 처리해놨어요. 하이라이트 하나 삽입해놨으니까요. 식사하실 때 국 끓여서 따뜻하게 드시고요. 여기 식탁 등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6인용, 8인용, 4인용 마음에 드는 규격으로 식탁 설치하시면 되고요. 이 안쪽에는요, 광파 오븐하고 예를 들어서 밥솥 놓는 공간이 따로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여기 하이라이터 또 보이시죠? 위에 후드 달려있고요. 위에 상부장 자체가 상당히 높아요. 층고가 높은 빌라다 보니까 저 높은 곳은 주로 안 쓰시는 것들 위에다 다 넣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하고요. Put your hands up. <laughs> 주방창 양쪽으로 막 땡깁니다. 뭐 땡겨요. 성격 급한 대로 이쪽에서 땡기든 저쪽에서 땡기든 마음껏 편하게 땡겨 보시기 바랄게요. 들어가서 저희가 다용도실 보여드릴 건데요. 가스 쿡탑 지글지글 두 개 넣어놨어요. 하부장하고 여기 상부에도 뭔가 좀 진열해서 놓고 쓰시기가 괜찮죠. 다용도실이 길어서 여기 상당히 쓸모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정수기라던가 이런 것도 좀 놓고 쓰실 수도 있고요. 워시타워 놓으시기에 적합한 공간이었어요. 괜히 43평이 아니다. 안방도 크고 드레스룸도 큰데 안방 앞 테라스가 있어서요. 여기도 다 베란다 샤시로 되어 있잖아요. 나가볼게요. 여기 합성 데크로 안방 앞에 테라스가 있거든요. 그리고 전기도 쓰실 수도 있고 예쁜 등도 달아놨어요. 심지어 여기 앞에 폴딩 도어가 있는데 폴딩 도어 이제 열고 닫고 다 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촤라락 펼쳐서 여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쭉 해서 닫아 놓으실 수도 있어요. 사실은 여기서 일중 단열이 되는 거고요. 이쪽에서 사실 이중창 안 넣어놔도 되는데 이중창으로 추가 단열을 해놓은 거죠. 자, 여기 에어컨 옵션까지 다 파악을 했어요. 욕실 먼저 보고 드레스룸 볼게요. 욕실 같은 경우에는 아까는 좀 넓은 욕실이었기 때문에 샤워 부스, 이번에는 샤워 칸막이, 나머지 소재는 그 일체형 비데 빼고는 다 똑같아요. 화장대를 겸용해서 쓰실 수 있도록 아래에 이제 수납장부터 다 넣어놨어요. 편하겠죠?
1년에 1200개의 집 속에 하우스마트 하마TV.
구독자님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집 영상으로 아마 여러 차례 보셨을 거예요. 하마TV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입주하시고 관심도 많이 기울여주신 정말 인기 있는 단지입니다. 이 단지는 일산 동구 풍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대단지만 공급하기로 유명한 건축주분이 공급하신 지금 11차째 짓고 있는 그런 단지예요. 벌써 입주율이 60%에서 70% 정도 될 정도로 아주 압도적으로 분양이 잘 되고 있는 현장인데 우선 가성비가 좋습니다. 그리고 실내가 층고도 높고 방 개수도 많고 수납 공간들도 많고 가전제품 옵션도 하나도 빼지 않은 상태로 공급하는 그런 효자 같은 현장이죠. 이 현장에 지금 2세대, 제가 한 세대와 또 한 세대를 또 촬영할 예정인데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 두 세대가 가장 많은 담보대출이 되는 현장입니다. 그 호실을 촬영해 드렸는데요. 생애 최초로 입주하시는 분은요, 입주금 1,600만 원만 준비해 주시면 나머지 전액 담보대출이 가능해요. 신용대출 끼지 않고 오로지 담보대출만, 담보대출 금리 3.9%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월 납입금이 200만 원이 넘지 않는 100만 원대로 가능하기 때문에 빠르게 영상 촬영을 해서 보여드려요. 아마 이 세대는 조만간 계약될 것 같아요. 12개 동 96세대 함께 100여 세대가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신축빌라 단지인데요. 주변에 이마트, 지하철역, 여러 가지 생활 편의시설, 대단지 아파트 단지의 인프라 모두 누리실 수 있고 편하게 사실 수 있다는 게 이 단지의 장점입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저희 영상 잘 보시면요, 입주금이 정말 최저이거나 분양가가 정말 싼 집이거나 집이 아주 고퀄리티거나 여러 가지 방향성에서 구독자님들께 메리트가 있는 단지들 위주로 촬영해드리고 있어요. 하마TV 꼼장어였고요. 집 보러 나오시죠.